저는 오늘 금요일이고 출근을 하는 중이에요. 원래는 금요일은 거의 출근을 안 하는데 월요일이 마틴 루터킹 주니어 Day라서 쉬거든요. 근데 화요일에 아침에 미팅이 있어요. 그래서 그 미팅 준비를 하기 위해서
At the light, turn left onto East 8th Avenue.
회사에 갑니다. 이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준비가 아니라서 회사에 가야만 해요. 근데 저는 금요일날 회사 가는 거 그렇게 싫어하지 않아요. 갑자기 맥도날드 맥모닝이 너무 먹고 싶어서 가는 길에 맥모닝을 픽업을 해서 회사 가서 먹으면서 일을 좀 하고 그 다음에 역도를 가서 역도를 하고 집에 오는 겁니다. 이거를 아점으로 먹고 역도 가서 사람 없을 때 가볍게 역도하고 집으로 와서 밥 먹기가 저희 계획이에요. 월요일 날 쉬는 날이니까 long weekend라서 어디 놀러 가고 이런 계획을 하는 사람들이 평소라면 많았겠지만 이번 주에 한파가 오기 때문에 화씨 마이너스 10도, 하여간 엄청나게 추워서 회사 사람들한테 long weekend 계획 뭐니? 그럼 추위에서 살아남는 거.
At the light, turn right onto North Spear Boulevard.
어디 간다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맥모닝 뭐 먹지? 맥그리들? 사실 <laughs> 다이어트를 시작한다고 했는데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의지력이 정말 약해지나 봐요. 제가 그 Noom이라는 앱도 깔았거든요. 이게 지금은 이제 free trial 시기여가지고 돈을 안 내서 내가 이렇게 이러고 있나? 돈을 내기 시작하면 좀 바짝할까?
Hello, thank you for choosing McDonald's.
Can I have a sausage, egg and cheese McGriddle with a black coffee, black iced coffee?
Sure. Anything else I can get for you?
That's it.
Sure. Sausage, egg, and cheese McGriddle meal, the medium iced black coffee.
Uh-huh.
Total 9.71 first.
Okay. Yep. Thank you. Okay. Do-do-do-do.
Total going to be 9.71.
There you go.
Thank you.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one. 두루루. 자, 이제 회사 갑시다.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이다. 맥그리들. 아! 역시 오늘 금요일이라 아주 여유가 넘치는군. 물론 10시가 넘어서일 수도 있어. 맛있겠죠? 냠냠냠. 잘 먹겠습니다.
아우야, 아이고야. 회사에서 나왔고요. 원래는 바로 역도를 가려고 했는데 저희 아파트는 mailbox 키가 바뀌어가지고 좀 황당하긴 한데 그거를 픽업하러 management office에 먼저 들립니다. 그래서 키를 픽업했고요. 이제는 역도짐에 갑니다. 역도짐 가서 가볍게 운동하고 그리고 집에 오는 게 목표예요. 제가 발이 부러지고 운동을 2달 반을 못하다가 지난주 일요일에 드디어 역도짐에 갔거든요. 너무 오랜만에 운동을 했는데 강도 조절을 못해서 허벅지가 너무 아픈 거예요. 그래서 걷질 못했어. 일요일날 하고 월요일, 화요일날 거의 제대로 걷질 못하고 수요일도 좀 아프고 오늘은 가서 너무 무리하지 말아야지. 너무 무리하지 말아야지.